암막 커튼 하나로 집안 분위기와 생활의 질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코멧 홈 단열 아일렛 암막 커튼은 고밀도 삼중직 폴리에스터 원단으로 제작되어 빛을 거의 완벽하게 차단해주어 낮에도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특히 손전등 테스트에서 빛이 거의 새지 않아 암막 성능이 뛰어남을 직접 체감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여름철 직사광선을 효과적으로 막아주고 겨울철에는 창가에 찬 공기를 어느 정도 차단해 단열 보조 역할도 톡톡히 해냅니다. 다양한 베이지, 그레이, 차콜 그레이, 블랙 등 세련된 색상 선택이 가능해 인테리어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설치도 아일렛 형태로 커튼봉만 있으면 간편합니다. 다만 처음에는 접힌 주름을 다림질이나 스팀으로 펴주어야 깔끔한 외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빠른 배송과 합리적인 가격, 뛰어난 품질에 매우 만족하며 한 번 사용 후 다른 방에도 추가 설치를 고민할 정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커튼 하나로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꾸고 싶다면 코멧 홈 단열 아일렛 암막 커튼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